되게 많이 잘 웃어주셔가지고 또 에너지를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음, 여러분들의 이 에너지를 저희가 이렇게 막 모아가지고 하루하루 그 다음 날치를 <laughs> 비타민처럼 쌓았다가 네, 방출하고 그렇게 좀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제 앵콜곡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뭘 들려드리면 좋을까?
네. 네.
아직 발매되지 않은 미발매 신곡을 들려드리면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예. 어, 되게 특이하게 음악적으로 환호성을 지르시네요.
아, 진짜 개성 있어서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우리 팬들. 그래서, 어, 이 노래 제목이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음, 제목을 좀 그 옥달 디, 에, 저기 오피셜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후보가, 예, 후보가 두 개 있거든요.
지금 계속 보내주고 계세요, 진짜. 네.
하나는, 하나는 인생은 이분법, 이분법, 그리고 하나는 울거나 춤추거나라는 곡입니다. 아, 저기 그 제목입니다.
어, 어때요? 느낌이 딱 인생은 이분법.
그러니까 트로, 트로트 느낌이잖아. 근데 이제 그 사장님의 입장에서는 한 번이라도 더 클릭하게 만들어야 된다.
네. 아, 그런 것보다 그냥 음악을 들었을 때 인생은 이분법 가사를 들어보시면 알 것 같긴 한데 됐어요.
어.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그러면 너무 좋죠? 아, 이게 느낌이 내가 왔어.
왜, 왜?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남성분들이 인생은 이분법을 되게 많이 추천하셨고요.
음. 음.
여성분들이 인생은 이분법을 진짜 싫어하셨어요. 어, 그래서 어, 어, 약간 느껴지네.
아, 취향 차이가 좀 극명하게 갈리는구나.
근데 어쨌건 노래를 들어보시고 또 어, 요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번 잘 생각을 해서 어, 제목을 지을 텐데요.
음.
저희가 이제 올해 어떻게 한 해를 보낼까 좀 여러분들에게 먼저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어, 이 노래가 아마 유월 달쯤에 나오게 될 거고요. 유월부터 시월까지 계속 싱글을 낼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어, 정말 열심히 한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한 다섯 곡 정도의 노래가 아마 나오게 될 건데 정말 저도 기대가 돼요. 어떤 노래일지. <laughs> 곡을 쓰지 않았다는 말인데 <laughs> 정말 좋은 곡을 쓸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 곡은요, 그, 그 두 문장 때문에 만들게 된 곡입니다.
음.
제가 평소에 그 심심할 때 쇼츠 그 짧은 영상을 보는데 제가 평소에 뭐 그렇게 아주 부지런하게 사는 타입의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그 동기부여 영상 있잖아요. 뭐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뭐 뭐 그, 그런 명상들이 막 뜨는데 그 중에 어떤 명언 같은 게 뜨는 날이 있었어요. 근데 그 미국의 작가분이신데 비비안 그린이라는 분이 하셨던 말씀이래요. 인생이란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는 이 글을 보고 와, 진짜 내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이렇게 인생을 길게 살면서 뭐 작게든 크게든 고난과 역경과 어떤 문제들이 항상 생기기 마련인데 나는 항상 뭔가 이렇게 직면할 때마다 너무나 두려워했던 마음이 컸던 사람이어서 뭔가 그런 인생의 폭풍과 비 같은 게 내려, 내릴 때 좀 기꺼이 내가 맞고, 어? 그래, 덤벼라 세상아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곡을 만들었는데요. 그 후렴에 나오는 부분은 또 펜의 방명록에 써져 있었던 글입니다. 내가 울고 싶을 때 더 큰 소리로 비를 내려주는 사람들 이라고 써져 있었는데 그게 옥상달빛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동받아서 윤주랑 저랑 저도 이게 너무나 인상 깊어서 적어놨었는데 이 두 문장에서 시작된 노래입니다. 네, 들려드릴게요.
인생은 이분법 들려드릴게요. 슬픔에 익숙해지지 마. 행복한 시간이 다가와도 불편해져. 때로는 억지스런 웃음도 필요해. 어둠 속에서 벗어나려 어떻게 해서든 인생은 외롭거나 괴롭거나 폭풍 속에서 울거나 빗속에서 춤추거나 울고 싶을 때 더 큰 소리로 비를 내려줄게. 폭풍 속에서 선택할 수 있어.
오늘은 억지로 나왔어. 내 강아지와 산책을 꼭 해야만 해서.
때로는 인생은 이런 이유들로 날 살아 움직이게 만들어. 어떻게 해서든 인생은 외롭거나 괴롭거나 폭풍 속에서 울거나 빗속에서 춤추거나 울고 싶을 때 더 큰 소리로 비를 내려줄게. 폭풍 속에서, 폭풍 속에서 아, 울거나 춤추거나 외롭거나 괴롭거나 아름다운 실수와 대책 없는 계획과 이 순간을 살거나 이왕이면 살거나 생각해봐. 선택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그래, 너무 좋아요 진짜. 자, 그래서 인생은 이분법이다. 그지?
<laughs> 네, 많은 의견 또 주시면 저희가 반영해서 제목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달 오피셜로 보내주세요.
너무 좋죠. 아, 그니까. 잘 썼어.
감사합니다. 옥달 이번에 좋은 노래 많이 나오게 여러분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첫 스타트를 이 노래로 끊, 끊는 거니까요. 네, 앞으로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음.
자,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네, 이제 찐 마지막 곡이고.
네.
어, 그래서 저희가 너무 저희도 아쉬워서 사실 그, 어, 그냥 이렇게 딱 하고 딱 바이바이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십 일 동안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컨디션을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저희도 너무 아쉬워서, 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아, 분들이라면이 아니라 할 수 있어요.
음.
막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저희가 사진을 같이 찍을까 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혹시 시간이 된다면, 네, 사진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끝나고 저희가 여기 앞에 있을 테니까 같이 사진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어, 이 공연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마지막 곡, 세레머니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이 노래는 같이 한 번도 여러분들이랑 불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노래는 한번 같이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희, 어, 여러분들의 이 에너지 그대로 받아서 나머지 칠 일 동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세레머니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에게 용기를 주고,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미안해요.
아, 이, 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다시.
미안해요. 제가 너무 신나서 이를 박아버렸네요. 너에게 용기를 주고 싶어. 너에게 미소를 주고 싶어. 길고 긴 터널을 지나 도착한 너에게. 외로운 날들은 이제 안녕. 더 이상 슬픈 하루는 다 지워버려. 무지개 끝에 거의 다 왔어. 누구에게도 말 못한 실패와 괴로움 모두 잊고 널 위한 세레머니를 해도 돼. 우, 이제껏 살아온 너를 위해 세레머니를 해줄래. 지금까지 견뎌온 나를 축하해. 이제는 살아갈 너를 위해 세레머니를 해줄래. 힘든 날도 아무것도 아닌 날들까지도 축하해. 혼자 남겨진 시간 속 아득한 이 길의 끝에 서서 널 위한 세레머니를 시작해. 우, 이제껏 살아온 너를 위해 세레머니를 해줄래. 지금까지 견뎌온 나를 축하해. 이제는 살아갈 너를 위해 세레머니를 해줄래. 힘든 날도 아무것도 아닌 날들까지도 축하해.